자, 형님. 아, 우산처럼 생긴 통발인데 요 안에다가 이제 떡밥을 집어넣고 던졌습니다. <laughs> 고기가 많이 잡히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저게 입구는 여러 가지인데 고기가 들어갔다가 나오지를 못하니까 요 하나 던져 놓고요. 이제 고기들이 많이 몰려들겠죠. 요 작은 거 통발 하나 여기다 놓겠습니다. 딱 놓으면은 고기들이 이제 바글바글 들어가면은 매운탕을 맛있게 끓여가지고.
야, 이씨. 학이 와가지고 설사해놓고.
아마 학이, 아니 학이 왜 여기다 설사를 했어요? 아, 나 진짜. 얘 오늘 고기 안 잡히는 거 아니에요? 아, 이 학이 또 왜 여기다 설사를 했어?